또 이제 자연스럽게 비 얘기가 나와가지고 골프대회 얘기도 나와가지고 우리 다음 주제로 슬쩍 이렇게 넘어가 보면 홍 시장님이 그 이제 우리 혁신위가 출범한 이후, 이후에 이제 일 호 혁신안으로 나왔던 어, 사면, 이른바 통합을 위한 사면, 여기에 뭐 발끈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사면. 지금 뭐 공식적으로는 이제 사면이 아니고 징계 취소.
예. 예, 그렇죠. 그 인요한 위원장이 뭐 하여튼 썼던 단어, 뭐 본인도 인정했어요.
어, 뭐. 어, 음, 음.
부적절했다. 아, 인정을 했는데, 아니 뭐가 어찌 됐든 하여간 이제 잘못한 게 있는 사람한테 해주는 게 은혜를 베푸는 게 사면인데 내가 잘못한 게 뭐야?
음.
근데 제가 좀 제가 인지부조하고 오는 게 우리 시장님이 처음에 그 골프 치러 가셨다가 기자분들이 막 질문하니까 막 화를 내셨어요.
네.
뭐 잘못했냐 이게, 당당하게 내가 이런 거 가지고 뭐 쫄 것 같냐고 막 이렇게 당당하셨다가 알고 봤더니 당규에 이제 징계 사유로 돼 있었단 말입니다, 그게.
그렇죠. 맞죠. 예, 당규에 있었죠.
그래가지고 급하게 봉사활동도 가시고 뭐 어쩌저쩌 해서 이제 징계를 받으셨어요.
음. 맞아요.
그 시간이 지났는데 갑자기 또 내가 잘못도 없는데 뭐 없는 징계 사유를 만들어냈다는 듯이 또 이렇게 원망을 하시는 글도 쓰시고 이게 좀 왔다 갔다 하세요 지금.
자주 왔다 갔다 하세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네네.
어, 제가 그 과하 지역의 수모를 잊지 않는다 뭐 이런 그 글을 올리셨었는데 이제 어쨌든 가랭이 사이로 지나가는 그런 굴욕적인 억지 사과 뭐 했던 그런 굴욕을 잊지 않겠다.
어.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징계 당시에는 또 약간 반성하는 듯 하셨다가 <laughs>
그, 그런 모습을 보이셨죠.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뭐 아시겠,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냐.
네.
그러니까 그 요지는 그거였죠.
음.
그때 비 안 왔고 대구에 다 보고받고 있었고 비상근무 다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될 게 전혀 없다라고 했었는데 음, 언론의 그 질타가 이어졌고 그리고 또 알아보니까 국민의힘 당헌 당규상 이거는 징계 사안이 맞고 그런 내용이 나오니까 이제 홍, 시-, 홍 시장이 고개를 숙였죠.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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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고개를 숙이면서 자기가 어, 잘못했다. 나흘 만에 사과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보도를 당시 보도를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입장문을 발표를 하면서 시장 시청에서 하면서 주말 일정이었고 어 뭐 대응 재난 대응 매뉴얼에 위배되는 일은 없었지만 전국적으로 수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부적절했다는 지적은 경명히 받아들인다.
네. 음. 음.
라고 하면서 송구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심려 끼쳐드린 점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시에도 제가 이거 기사 쓰면서 그 의아함을 느꼈었는데 홍준표 시장이 이때 사과를 했던 건 어, 골프를 친 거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예, 예. 예. 음.
어, 그거는 이렇게 매뉴얼상으로도 문제가 없고 주말이었고 이렇게 되면 문제될 건 없는데 이제 이후에 해명하는 과정에서 어, 설명하는 과정에서 국민 정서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점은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그랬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말 좀 잘못한 것 같아 뭐 이런 취지였습니다.
음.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엄밀하게.
그렇죠. 엄밀하게 따지면 그렇습니다. 이게 이 확실히 그 그렇잖아요.
아.
표현을 하실 때 이 정치인들이니만큼 말을 하나하나 다 신경 써서 쓰셨을 거고, 그죠.
네. 자주 고치잖아요, 또. 예.
특히 또 당시에 제가 이날 현장에 갔었는데 기자들이 홍준표 시장님이 들고 있는 이 그 사과문 좀 줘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네. 음.
근데 대구시 직원들이 사과문 아니고 입장문입니다라고 정정해서 그 자료들을 줬었어요.
아. 아, 워딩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도는 다 사과문이 사과했다거나 나갔지만 실제로 대구시 그리고 대구시 공무원들과 홍준표 시장이 사과를 한다는 마음으로 사과를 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은 있습니다.
어.
그런 그 뭐 하시긴 했지만 정황들이 뭐 그렇게 표현하는 것들이 입장문이다.
음, 아, 그리고 또 봉사활동 가시고. 예. 예. 예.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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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문이라고 얘기했는데 사과문 아니고 입장문이다라고 정정해서 주는 게 그렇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일, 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게 아마도 어, 홍준표 우리 시장님의 속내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 과지옥의 수모도 잊지 않겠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쓰는 게 아닐까.
예. 음.
이게 처음에 징계 결정 났을 때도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나 또 올린 거니까 아마 징계 결정 났을 때 과지옥은 올렸다가 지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laughs> 안 지웠, 안 지웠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걸 비롯해 가지고 말이죠.
<laughs>
지금 연일 뭐 거의 그 이제 혁신위가 활동을 시작한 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 저기 강서구 구청장 보선 패배 때부터 해서 연이어 하여간 열심히 글을 쓰십니다.
네.
열심히 글을 쓰시는데 이제 당 지도부가 원하는 건 사실 대구시정이나 잘해라였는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하여간 뭐 열심히 글을 쓰고 계신데, 그 저는 그냥 제 소회를 말하자면은 예, 여기 이 수많은 긴 글들에서 읽히는 뭐라 그럴까, 근본 마인드랄까, 동기, 예, 그분의 마음은 뭐냐면 일단 일 번은 대통령은 내가 됐어야 돼서 이 등신들아 뭐 이런, 예.
<clears throat> 네, 네, 네. <laughs>
<laughs> 윤석열을 잘못 뽑았어 이 사람들아, 내가 됐었어야지 라는 마음이 좀 읽힙니다.
네, 그런 마음은 자주 자주 드러내셨죠.
예. 예.
네.
그 이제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제 국민의힘이 난파선이라는 느낌으로 지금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냥 가라앉는 배처럼 이제 말씀을 하시고 뭐 대사면이니 뭐 통합이니 어쩌고저쩌고 해도 니들끼리 총선 잘해라.
네. 음, 난 모른다.
아, 나는 나중에 <laughs> 새로운 총선 이후에 개편된 새로운 정치 세력과 함께 다시 일어서면 된다. 거의 뭐 지금 그 현재 그 열심히 당을 위해서 뛰고 있는 현재 당원, 에, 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가 갈리는 <laughs> 도와주는 게 아니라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는 듯한.
음. 아니, 이미 뭐 이미 망했다라고 단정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미 끝났다.
내년 선거는 이미 졌다.
에, 졌다.
이미 단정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진짜 제가 김기현 대표 좀 진짜 싫을 것 같긴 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믿겠죠 아마.
네.
근데 뭐 김기현 대표에 대한 그 개인적인 원한도 좀 있어 보이고. 예.
원래 사이는 좋았다고 하시던데, 예, 당, 그 전당대회 때 김기현 대표에 대해서 이제 자신이 과거에도 인연이 좀 있고 뭐 본인 당대표 할 때 대변인도 시켜주고 하면서 이게 인연이 있었다.
예. 네. 네. 음.
뭐 이런 음, 것도 강조하고 했었기 때문에 저는 음, 당대표 될 때까지만 해도 사이가 좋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 이후에 이제 홍준표 시장님이 아무래도 이제 제, 내 자기 아래 뒀던 사람이 당대표가 되고 하니까 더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음. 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참다 참다 참지 못한 김기현 대표와의 가 이제 서서히 거리를 두면서 두 분의 사이가 멀어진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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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의 지금 그 당 지도부를 아주 뭐 철부지 어린 아이 취급하잖아요.
그렇죠? 네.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지금 뭐 까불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니까 거의 지금 저 대통령이 이준석을 어린아이 취급하는 느낌으로 지금 그렇게 이제 취급하니까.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뭐 의미 있어 보이는 게 <laughs> 이게 진정성 있는 글인지 아니면 비꼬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혁신위 이 호 혁신안이 뭐 아직 뭐 공식 의견이 아니라 뭐 권고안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뭐 윤핵관이라든지 뭐 당 중진들, 영남 의원들 서울 수도권 출마하든지 아니면 불출마해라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음. 네.
공식 결의안은 아니고 권고안이라고는 하는데 바로 홍 시장님이 <laughs> 큰일 났네.
잘했다고.
부산의 장제원과 아이들, 강원도의 이철규와 아이들.
<laughs> 운율이 있어요.
네, 아니 이게 지금 시를 적어서 시를 이거 노래야 내가 봤을 때 시조의 시조.
<laughs> 네. 신이 나신 것 같아요.
예, 경남의 친윤이라고 거들먹대던 아이들, 울산의 김기현과 아이들, 지도부의 듣보잡과 아이들, 용산 대통령실 출마대기 아이들 모두 모두 집에 가게 생겼네. 그 혁신위원장 한번 시원하게 지르네요. 하... 보시면 저기 봐. 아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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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 예, 애들 취급하는 게 전부 다. <laughs> 네. 근데 그 혁신위의 이 이야기가 실현 가능성 있는 이야기라고는 저는 정계에서 아무도 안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홍 시장님은 큰일 났네라고 이제 하신 걸 보니까 약간 조롱 비슷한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음.
아니 이걸 혁신위가 이런 걸 해낼 수 있는 권한과 실질적인 파워가 있나 싶고 대통령과 가까이 지내는 의원들은 불참하라거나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을 무슨 기준으로 판단하는지도 저는 잘 모르겠고.
음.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뭐 어제 어 오늘인가요? 어젠가요? 그것도 올렸잖아요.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공천 물갈이는 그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게 뭐 자, 자신이 쓴 거는 예를 들면은 당 지지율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면은 뭐 현역이든 뭐든 다 물갈이 대상으로 하면 안 되냐.
오. 음. 음.
그래서 뭐 국민의힘이 이 강세 지역인 영남 지역이나 뭐 서울, 강남 뭐 이런 쪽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하고 이제 조금씩 늘려서 하면은 어 말도 안 나오고 어 좋지 않겠냐 뭐 이런 식의 예, 제안도 하신 걸로 봐서는 앞서서 말씀하셨던 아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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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은 아무래도 그냥 순간적으로 기분이 너무 좋으셔서 이렇게 쓰신 거 아닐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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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근데 말씀하신 대로 어, 이 글은 굉장히 그 바람직한 글이에요.
네네.
진짜 지금 딱 말씀하시는 게 혁신위가 할 일은 특정 인사, 특정 지역 겨냥이 아닌 객관적인 퇴출 기준을 만드는 일이다.
네.
아, 이게 지금 저 제가 다른 방송에서 핏대 세워서 얘기했던 실질적인 혁신을 하려면 이런 거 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이 바보가 된 이유가 대통령이 잘못하든 뭐 망하는 길로 가든 입 꼭 다물고 계속 어이구 잘하십니다 한 이유가 공천 때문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통령이 공천권을 잡고 있으니까 무서워서 빌빌 긴다. 그러면 혁신을 하려면 그 공천에 있어서 가지고 시스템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를 서초을에 보내겠다. 경선해야지 무슨 소리야. 경선해가지고 한동훈 씨 떨어지면 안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아무리 대통령실에서 뭐 공천을 마음대로 하려고 해도 도저히 안 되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게 혁신위가 할 일이고 그거 아니면 아무 의미 없다.
음. 음.
이게 제 의견인데 어이 홍 시장님도 이런 나 이걸 왜 못 봤지? 어, 좀 바람직한 글을.
네. 이런 글을 올리셨죠. 그러니까 뭐, 어, 근데 뭐 이런 식의 그 컷오프 비율을 맞추고 하는 거는 그때그때 나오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때 되면은 특히 이제 선거 시즌 다가오면은 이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구별로 여론조사를 해서 당 지지율에 얼마에 못 미치면 뭐 몇 퍼센트 수준이면은 이제 뭐 마이너스 몇 점, 뭐 이런 아니면은 그냥 바로 퇴출 대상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뭐 그걸 그대로 인용을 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어쨌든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은 맞는 말씀이시긴 하죠.
음. 네. 음. 음. 네. 음. 컷오프로. 네. 음. 음.
그냥 누구누구 너 대통령이랑 가까우니까 나오지 마 이런 건 사실 아무리 대통령이 당을 사당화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다라고 비판하더라도 그 비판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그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음. 음.
그런 건. 네.
음. 그리고 대통령 입장에서 어, 현역 의원 외에 진짜 등장시키고 있는 어떤 정치 신인들이 많이 있다면은 머릿속에, 대통령 머릿속에 그러면 뭐 이런 뭐 컷오프니 뭐 물갈이니 이런 거에 환영하실 것 같고 어차피 들어갈 사람이 정해져 있으니까 영남에 대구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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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꽂았으면 좋겠다.
음. 음.
만약에 있다면 뭐 공천룰을 어떻게 하든지 말든지 일단 앉아 있는 사람들이 나가야 뭐 자리가 있는 거니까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이게 당 내에서 말이죠. 이거 공천 룰은 아예 못 건드릴 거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지배적이라서 혁신위가 뭐 공관위를 또 따로 뭐 만든다고 하니까.
아마 혁신위에서 건드, 직접 건드기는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현역 의원들, 현역 의원도 한 명 들어가 있고 그 뭐 오, 오, 오신환 혁신위원이나 정해용 혁신위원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전부 출마, 내년 출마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네. 네. 음. 요 대구 부시장 출신이죠. 네.
그러니까 출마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에, 룰을 만든다?
음. 음.
그러면은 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혁신위원회에서 어, 선거, 그러니까 공천과 관련된 룰을 직접 손대는 건 힘들 거고, 그래도 뭐 가이드라인이라도 세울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홍 시장님은 뭐 혁신에 대해서도 비관적인 것 같고 혁신이 안 되니까 총선은 폭마인 걸 또 기정사실화하고 계시고 총선이 망하면 정치 지형이 변화할 거고 그때는 본인이 새롭게 뭔가 아, 당의 중심으로 뭐, 뭐 유명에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하시는 것 같은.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게 더 궁금해요.
예.
진짜 우리 홍준표 시장님이 어쨌든 누가 뭐라고 해도 뭐 이렇게 삼선 의원을 아이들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정치 원로고 뭐 정치 구단, 뭐 백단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만큼 오래된 경륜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진짜로 궁금해요. 궁금한데 별 얘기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그 뭐 탈당 얘기도 나왔다가 뭐 근데 화를 엄청 내시면 탈당 안 한다고.
탈당을, 탈당을 안 할 것 같아요. 저도. 탈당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는 진짜 어쩌면은 내년에 선거에서 져서 당이 아마 선거에 지금 비대위 체제로 가잖아요.
예. 네. 무조건 가야죠. 예.
비대위원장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대구시장이니까.
그러니까. 예.
현직 시장이 비대위원장을 한다는 건 말이 저는 진짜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정치는 생물이고 안 되는 게 어딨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 홍준표 시장님 뭐 대구시장 하시면서 이미 그런 메시지 내고 계시잖아요.
음. 음.
내 할 일 다 했다고.
음.
신, 신청사 특, 그 신공항 특별법 통과되고 이제 자기는 기틀 닦는 일들 거의 다 했다라는 이야기를 공공연하게 하시거든요.
음. 음. 네.
기자들 만나서도.
음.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를 계속 낸다라는 건 내년쯤 되면은 한 이 년 차에 접어드는 거고 나는 이 년 동안 할 일 다 했다.
음. 음.
이제 나머지는 후임 시장에게 맡기고 나는 우리 당 추스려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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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대권 주자로 레이스를 시작하겠다.
가겠다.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당이 이제 망할 거라고 전망하는 사람 사실 한둘이 아닌데 친윤 안에서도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지금은 공천 때문에 입국 다물고 있지만 내년에 정치 판도가 바뀌고 난 다음에 나는 어디에 줄을 서야 될까?
네.
뭐 내가 독자 세력을 구축해야 될까? 어디에 줄을 서야 되나? 온갖 지금 고민을 하고 있으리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대부분 공통된 인식은 지금 지도부는 날아가게 돼 있다. 총선 이후에.
네, 네. 그렇죠.
그럼 그때 그 패권을 누가 잡느냐? 뭐 유승민이냐? 뭐, 뭐 홍 시장이냐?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죠.
<laughs> 근데 저는 오히려 이준석 뭐 신당 만드니 안 만드니 이런 얘기할 때도 이준석이 정말로 원하는 건 다시 한번 당권을 잡는 거다.
네. 음, 그렇죠. 유혈 입성하겠다고 본인도 얘기했잖아요.
예, 나가는 게 아니라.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게 권력 누수인 거죠.
음.
그 레임덕인 거죠. 뭐 집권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여권은 날아가리라고 다들 그냥 <laughs> 내가 중간에 언제 그 무주공산을 차지하나 이 생각만 다 하고 있고 말이죠. 어, 참 웃기지가 않을 수가 없는데.
하, 뭐 하여튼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만은 끝으로 그 홍 시장님이 뭐 총선이 겉 이게 임박할수록 아마 이 글을 올리는 빈도가 더 많아질 것 같고 조용하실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뭐 홍 시장님이 그래도 뭐 공천에서 대구 지역의 지분을 챙기려고 하지 않겠냐 뭐 그런 얘기도 나와요 뭐.
아마도 그렇겠죠. 네. 그렇죠. 그 얘기가 지난번에 그 징계를 할 때 기자들 사이에서 돌았던 얘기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구시장한테 암묵적으로 뭐 각 이제 단체장들한테 암묵적으로 그 지역 해당 지역의 지역구 의원 중에 한두 자리 정도는 이제 양해를 받는다.
어. 예. 예.
예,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일 점 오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징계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런 것 자체가 이제 불가능해지지 않, 않겠냐 이런 얘기가 오고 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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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자 사이에서는 그런 해석들, 그러니까 전망들이 나왔었죠.
예. 어.
그런데 어쨌든 공식적으로 사면 받으신 거잖아요. 이제 죄가 없다.
그렇죠. 네.
뭐 본인은 아예 죄가 없었다고 얘기하지만은 어쨌든 당 차원에서도 죄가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사면을 한 받은 판국이면 뭐 어쨌든 비공식적으로라도 요구할 수 있겠죠.
음.
이 자리는 내가 친한 사람 이미 이 출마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꽤 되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뭐 지금 뭐 공식적으로 아직 선언까지는 안 했지만 모 대구시 산하 기관장은 사직서를 냈고 출마하겠다며 사직서를 냈고 또 지금 부시장님들도 곧 교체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나올 분이 계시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음. 음. 어, 예. 음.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홍준표 시장과 직간접적으로 인연이 있는 분들 중에서 대구 출마를 이야기하고 있는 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음, 그분들 중에서 한두 명 정도는 음, 공천이 보장되어야 한다라는 요구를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뭐 그런 거는 추측이 됩니다.
음.
아니면은 적어도 경선을 하게 되면은 대구시에서 홍준표 시장님이 시장으로 있는 만큼 그만큼 어떤 영향력도 어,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보수 지지자들의 정서 중에 가장 또 중요한 정서 중 하나가 뭐 배신이라든지 뭐랄까 불충성이라든지 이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내부 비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해하는 정서가 있는데 홍 시장님은 이제 독야청청 지금 뭐 아주 이제 일관되게 대통령이나 대통령실 인사들을 비판하고 여권도 비판한단 말이죠.
대통령을 직접 비판한 적은 잘 없어요. 네.
음, 애둘러서.
네.
아유, 그 이제 토론 때 보면 정치력이 모자란 대통령 뽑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도와줘야지.
그거는 팩트잖아요. 팩트.
<laughs> 어, 팩트래.
이러면.
비난이 아니라 팩트야, 팩트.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의도가 뭐 본인 정치력을 강화시킨 거다, 뭐 자기 세력을 심기 위해서 협상력을 높이는 거다. 만약에 내 사람들 몇 명 공천 저 해주면 내가 이제 돌아서서 좀 칭찬 좀 해줄게, 뭐 뭐 호사가들이 온갖 이야기를 다 하더라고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온갖 얘기가 다 돌 수밖에 없죠.
예.
네.
근데 이제 홍 시장님 캐릭터가 이제 저러다 갑자기 뭐 바뀌실지 저는 그래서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 하여간 어느 날 만약에 어느 날 홍 시장님이 갑자기 페이스북에 대통령 칭찬을 많이 하신다거나 기조가 완전히 바뀐다 그러면 아하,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뭔가 있구나. 네네네.
근데 그렇게 안 하시겠지 설마.
아니, 그러시, 저도 그렇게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냥 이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선거가 끝난 이후에, 그리고 뭐 공천이나 이런 것도 자신과 가까운 분들의 공천이나 이런 것도 사실 뭐 주면은 thank you고, 어쨌든 영향력 안에 있다라는 거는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는 사실이니까 그분들이, 그러면 그분들한테 공천이 간다면 thank you지만 안 주면은 더 세게 뭐라 하면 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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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세게.
<laughs>
그러니까 뭐 홍 시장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는 그런 거죠.
예. 자, 총선 이후에 정계 개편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온갖 추측들이 마-, 난무하는데 홍 시장님의 역할, 홍 시장님의 포지션이 어떻게 될지도 우리 지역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우리로서는 중대한 관심사 중 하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어쨌든 근데 뭐 소망컨대는 그 중앙 정치에 너무 매몰되셔갖고 대구시정을 좀 뒷전으로 미루는 그런 모양은 좀 안 됐으면 좋겠는데 뭐 불안한 감은 있죠. 예.
뭐 뒷전으로 미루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손 놓고 가버리시는 것도 방법은 있죠. 그럼 새로 시장 새로 뽑으면 되니까요.
<laughs> 아, 아, 그것도 방법이다.
<laughs> 네네. 네, 그것도 방법이죠, 뭐.
<laughs> 윈윈이네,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홍 시장님의 이모저모 오늘 또 얘기 나눠봤는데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이상원 기자님 오늘 여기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